네, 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전문 채널 이음티비입니다. 네, 오늘 코스피 지수가 사 포인트 약간 하락은 마감했네요. 코스닥도 이 포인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어, 다우지수도 약간 하락을 보였죠. 육십사 포인트, 나스닥은 백사십사 포인트 하락을 보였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삼십 포인트 하락을 보였습니다. 네, 오늘 원달러는 이 점 구 원 내려가지고 천삼백삼십사 원에 마감을 했네요. 중국하고 홍콩도 부양책가 적극적으로 한다는, 한다고 정부에서 해가지고 급등, 네, 나오고 있네요. 중국하고 홍콩 항생지수 오늘 크게 상승 마감했습니다. 네, 다우지수는 뭐 차트 보나마나고 현재 잘 움직이고 있죠. 뭐 눌림목 줘봐야 빠져봐야 눌림목이고 걱정할 필요가 없다겠습니다. 네, 볼 것도 없고 다우지수 그 차트는, 어, 그렇게 대응하면 되고, 코스피 지수는 지금 중요한 시점에 있어요. 전고점에 딱 와 있기 때문에 오늘 그래도 오일선 잘 지지하고 마무리해서 아주 추세는 살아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 고점을 돌파 못하고 눌림목 주게 갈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어, 조금 속 좀 썩이고, 어, 돌파할 수도 있고, 여러분들 뭐 돈 벌기 쉽게 해주질 않습니다. 그래서, 어, 심리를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급등 나올 수도 있고, 미국 주식이 많이 조정이 좀 나온다면 같이 조정 나오면서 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그렇게 알고 대응하면 돼요. 항상 빠질 때는 저가 매수 기회로, 네, 안심 종목, 좋은 종목, 여러분들 추천한 거, 어, 매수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네, 종목을 좀 보면 지엔씨에너지 오늘 추가 급등이 나왔죠. 가만히 있는 것보다 이렇게 움직이는 게 좋다겠는데 결국에는 사천백 원 찍고 또 사천칠백 원까지 올라갔네요. 지엔씨에너지, 네, 여러 차례 방송에서도 추천했던 종목인데 계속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빠지면 뭐 더 잡으면 되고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했습니다. 네, 그리고 급등했던 비상교육 결국에는 오늘 추가 급등이 나오면서, 어, 적정 주가는 만 원이라고 했는데 팔천사백 원 정도 찍고 칠천삼백육십 원에 마감했네요. 단기적으로, 어, 육천사백 원, 오백 원 보라고 했는데 어제 상한가 치면서, 상한가 치면 오늘 고점에 매도하는 게 좋다겠죠. 결국에는 팔천오백 원까지 올라갔네요. 뭐 오천백 원에 잡아도 좋고 이백 원에 잡아도 좋고 빠지면 더 좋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결국엔 여기서 저가 매수 기회가 왔었죠. 어, 멤버십 방송에서도 지난주에 매수하라겠는데 더, 더 빠지면 더 매수하면 되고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했습니다. 결국에는 목표가를 돌파를 했습니다. 근데 SG 세계물산도 오늘 막판에 급등이 나왔어요. 단기간에 대박을 줬죠. 이것도 멤버십 방송에서도 언급을 했고, 리딩방에서는 사백십 원에 언급했고, 멤버십 방송에서는 사백십오 원인가 이 정도에 언급을 했습니다.
결국에는 뭐 이십오 퍼센트 수익을 줬잖아요. 사백십 원에 충분히 잡을 수가 있었기 때문에 사백사 원까지 떨어져서 오늘 종가에 팔았어도 백 원을 먹은 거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 단기 수익이 났습니다. 앞에서도 큰 수익이 한번 났고 또 날 거라고 했죠. 어, 이십오 퍼센트면 적은 수익이 아니에요. 상당히 큰 수익입니다. 이제 올라가다가 이제 급등이 나와서 수익률이 오늘 십일 퍼센트밖에 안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이십오 퍼센트 수익이 나온 거예요. SG 세계물산. 결국엔 단기적으로 엄청나게 큰 수익을 줬다고 보면 됩니다. 네, 그리고 계속 강조했던 웅진, 결국에는 오늘, 어, 급등이 나왔죠. 어, 웅진은 올라가다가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어, 그러지 않다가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 그래도 오늘 거의 뭐, 어, 상한가 거의 근접 해가지고 이십 퍼센트, 네, 이십 퍼센트 수익 매도를 했습니다. 네, 웅진은 세 번째 큰 수익을 줬죠. SG 세계물산도 마찬가지고 오늘 호재가 없어가지고 전부 매도를 하라겠네요. 호재 없이 급등할 때는 매도를 하고, 앞에서 만약 호재가 뜨면서 급등하면 상한가 칠지 모르니까 상한가 치면 그 다음날 매도하면 되고, 그런 식으로 대응하면 됩니다. 세 번째 앞전에서 큰 수익을 줬고, 여기서는 대박, 여기서는 큰 수익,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오늘 또, 어, 웅진 제대로 매도를 했습니다. 네, 웅진은 뭐 돈 많은 사람들 많이 잡아도 된다겠어요. 우량주고 여러 가지 좋기 때문에 뭐 일억 원씩 잡아도 된다겠습니다. 일억 원씩 잡았으면 벌써 이천만 원 수익이 났잖아요. 이런 식으로 손절 없이 수익을 내면 됩니다. SG 세계물산도 마찬가지로 안심 종목, 네, 멤버십에도 준 종목, 어, 급등이 나오고 있네요. 저는 돈이 별로 없어가지고 오늘 오천만 원 팔아가지고 한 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네, 웅진 같은 경우는 진짜 돈만 있으면은 계속 매집해서 이런 것만 진짜, 네, 어, 십만 주 이렇게 매수해가지고, 어, 한 번에, 네, 몇천 원 먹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물론 SG 세계물산도 상당히 뭐 웅진만큼 안 좋아도 상당히 좋은 종목이에요. 비록 사백 원짜리지만 결국에는 이런 게 나중에 이제 사천 원 이렇게 가는 거예요. 진짜 대박주는 소형주에서 나오는 겁니다. 예, 대형주는 대박을 열 배, 스무 배, 삼십 배를 주질 않습니다. 거의 그런 경우는 드물고 소형주가, 아, 대박이 나온다. 셀트리온도 결국에는 몇천 원짜리가, 아, 몇십만 원까지 간 거고, 제가 추천했던 종목도, 어, 삼사백 원짜리가, 아, 국일제지도 삼백 원에 추천했던 게 육천 원까지 이십 배가 갔다가 지금은 거래 정지됐지만은 그 당시는 회사가 상당히 좋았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주식은 항상 메리트가 좋을 때 사서 많이 올라갈 때 팔면 돼요. 그리고 회사라는 거는 좋아, 좋은 회사가 안 좋아질 수도 있고 안 좋은 회사가 좋아질 수도 있고, 저번에 추천했던 종목은 안 좋았, 안 좋았는데 회사가 엄청 좋아졌다겠죠. 그래서, 어, 매수를 하라겠는데, 안 좋을 때도 회사가 좋아질 걸 예상해서 매수하라겠고, 그리고, 어, 회사가 좋아도 앞으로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하라고 하는 종목은 또 조심해야 되고, 아, 회사가 좋다고 하면 항상 좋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지금은 좋았는데 이 회사가 내일 나쁘고 뭐 이런 건 없어요. 몇 년 후에, 뭐 일 년 후에 안 좋다든가 뭐 이런 게 이, 이, 삼 년 후에 안 좋다 이런 거지. 뭐 갑자기 뭐 안 좋은 회사가 팍 좋아지고 좋은 회사가 팍 나빠지고 이런 경우는 없기 때문에 뭐 느긋하게 대응을 하면은 됩니다. 네, 오늘 이엘더블유는 어제 콜 홀딩 하라겠죠. 미국 주식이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급등이 나와서 여기서 전부 매도하라고 했고, 또 저가 바닥에서 잡으라고 해서 결국엔 또 수익 마감을 했네요. 그러니까 두 번 수익이 난 거죠. 오늘은. 어, 홀딩하기 싫은 분은 종가에, 어, 주는 대로 먹어야 되니까 한 칠, 팔 퍼센트 수익이 났으니까 전부 매도하라고 했고, 그리고, 어, 일부는 홀딩하고 싶으면 홀딩하라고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는 매도를 했고 여기서 잡은 거는 홀딩을 했어요. 오늘까지 십 승 일 무입니다. 네, 조금씩 하니까 좋네요. 아주 뭐 부담도 안 가고 심리가 흔들리지도 않고 정확하잖아요. 매수가. 실패는 한 번도 안 했습니다. 한 번 실패한 거는 본전에 팔았으니까 그건 실패라고 볼 수가 없죠. 손실 보고 팔아야 실패니까 아직은 실패 없이 열 번 성공, 한 번 무승부, 십 승 일 무입니다. 네, 이렇게 하루에 뭐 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씩 수익 내가지고 한 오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나면은 그때는 이제, 아, 좀 늘려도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십에서 한 칠십만 원 정도 이렇게 늘리고, 그리고 한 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나면은 이제 오십에서 백만 원 늘리고, 이런 식으로 수익 나, 나서 계좌가 불어나면은 예를 들어 조금씩 늘리면 됩니다. 그래야 심리가 안 흔들리지, 너무 부담 가는 금액을 하면 심리가 흔들려요. 오늘 같은 경우도 뭐 사백십오 원에 잡으라 하겠는데 사백오 원까지 이런 막 이런 게 떨어질 때 심리가 진짜 달랑달랑하죠. 예, 조마조마하잖아요. 저는 분차트를 보고 하지 않기 때문에 조마조마하지는 않습니다. 이엘더블유는 분차트만 보고 하면 이건 참고만 하는 거거든요. 이걸만 보고 하면 완전 도박이 돼버려요. 그래서 올라갈 때 쫓아가게 되고 내려가면 겁나서 팔게 되고 이런 식으로 심리를 하면은 그냥, 어, 쫄망하게 됩니다. 주식도 그렇고 이엘더블유도 그렇고 심리를 하는 게 아니고, 어, 분석을 해가지고 해야 돼요. 어, 주식 같은 경우도 비상교육 같은 경우도, 어, 뭐 결국에는 쭉 빠졌어도 제가 잡으라고 했잖아요. 여러분들이 막 이런 데 잡았으면 손절을 해야 됩니다. 손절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대박을 주잖아요. 위에서 잡았어도 수익이고 밑에 잡았어도 수익이고, 여기서 잡은 게 여기서 대박 같았었는데 여기서 많이 올라가니까 이게 또 대박이 안 같이 보이네요. 뭐 사천이백 원에서 육천이백 원이니까 이게 엄청 올라간 거거든요. 이게 자그마치 사십 퍼센트가 넘어요, 수익률이. 여기서 여기는 더블이죠. 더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많이 올라가니까 여기가 소박으로 보이는 거예요.
근데 그리고 리딩 받는 분들은 날짜가 딱 돼도 어, 본인이 알아서 나가시는 분도 있는데 뭐 조금 더 있어도 됩니다. 제가 뭐 굳이 바로바로 내보내진 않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또 날짜 지났는데 제가 또 며칠 또 안 내보냈다고 수익이 또 났다고 또 후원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런 식으로 제가 내보내기 전까지는 그냥 해도 됩니다. 그렇지만은 그거는 제가 최대한도로 장이 안 좋기 때문에 편의를 네, 봐준다고 보면 됩니다. 오늘 오랜만에 좀 바빴네요. 아, 예전에는 뭐 매일 이렇게 바빴는데 오늘 ELW 또 급등주도 계속 나오고 해가지고 어, 오늘 오랜만에 좀 바빴습니다. 네, 오늘 수익 내신 분들 축하드리고 후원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네, 멤버십 아직 안 들어오신 분은 들어오시고, 어, 그리고 어, 리딩 원하신 분은 ELW 계속 성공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들어오면은 상당히 금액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 ELW. 지금 생각 중인데, 아, 주식하기 이엘더블유하고 그 리딩방을 좀 분리를 하려고 해요. 분리를. 예전 마냥. 분리해가지고 이엘더블유는 꼭 하, 하고 싶은 사람만 네, 하려고 합니다. 하는지 안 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거의 지금 이엘더블유는 지금 거의 무료로 리딩하는 거나 거의 마찬가지예요. 네, 하여튼 좀 더 해보고 지금 십 승 일 무기 때문에 한 삼십 승 이 정도, 일 무 정도 나오면은 더 이제 확실하죠. 어, 성공할 확률이. 아, 예전에도, 어, 제가 계속 탄탄 성공한다겠죠. 근데 크게 먹게 해주려고 수익이 났는데도 홀딩해서 실패하고 그런 경우인데, 지금은 어지간하면은 이제 차트가 아니다 싶으면은 뭐 홀딩을 안 하고 확률이 높을 때만 이제 조금씩 홀딩을 하기 때문에 거의 네, 수익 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부담 가는 금액을 안 하고 또 바로바로 챙기고, 그리고 크게 이제 챙길 때는 추세가 완전히 이제 무너질 때, 길게 볼 때, 아, 이런 식으로 내려갈 때, 이때만 이제 크게 보고 평상시는 짧게 봐가지고 티끌 모아 태산. 보니까 뭐 이삼십만 원, 사오십만 원, 적게는 뭐 십만 원, 오만 원 이렇게 챙겨도 그게 뭐 한 달이면은 오륙백에서 한 칠팔백 돼요. 살살 해도 뭐 일, 이백 수익은 충분히 낼 수가 있습니다. 삼 개월에 사십오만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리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멤버십도 그 정도면은 엄청나게 저렴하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어, 좋은 종목으로 대응하시면 손절 없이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아, 급등 나올 때 오늘같이 바로바로 매도해주면 좋은데, 리딩을 받으면 제가 카톡을 바로바로 지금 매도하라고 해서 대응이 쉬운데, 멤버십 회원분들은 이제 크게 대응이 안 되죠. 항상 보고 있을 수도 없고, 어, 그거는 조금 여러분들이, 어, 신경을 써가지고 미리 예약 매도를 해놓든지 해서, 어, 아니면은 알림벨 설정해놓고 급등 나오면은 뭐 대응을 하든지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오늘같이 뭐 엑스지 세계물산이나 뭐 웅진이나 이런 거 한 번만 이렇게 먹어도 이거 만주만 잡아도 백만 원이잖아요, 수익이. 만주만 잡아도. 보통 뭐 주식하는 사람은 사, 오천, 이, 삼천, 최하 사, 오천 가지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런 거 뭐 한 삼만 주만 잡아서 삼백만 원 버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일 년치 리딩비 내고도 어, 돈이 많이 남잖아요. 일 년치, 일 년치 결제해도. 그리고 일 년에 이런 거 한 번만 먹느냐. 여러 차례 먹죠. 네. 그러니까 부담 없이 여러분들 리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일 년이라고 해봐야 딴 데 삼 개월도 안 됩니다. 딴 데 삼 개월. 저 같은 경우도 옛날에는 일 년에 육백에서 어 거의 한 천이백만 원까지 받았는데 일 년치를 계산할 때는. 지금은 장이 안 좋고 하니까 최대한도로 어, 여러분들한테 아, 저렴하게 예, 하는 거예요. 그 대신 많이, 많이 들어오라는 겁니다. 멤버십도 마찬가지고. 제가 수차례 얘기하지만 종목 보는 거는 대한민국에서 저만큼 네, 따라올 사람이 없다고 봐요. 저는 이십오 년 넘게 아, 주식 차트만, 주식 창만 보고 있어요. 주식 창만. 전업을 했기 때문에 종목만 딱 봐도 이 종목이 상장 폐지될 종목이다. 아니다. 앞으로 들고 있으면 수익이 날 종목이다. 손절해야 될 종목이다. 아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 나옵니다. 네, 오늘 방송 이만 마치고요. 어, 내일 장 마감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임티비였습니다.